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어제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공교육의 위기를 언급했습니다. 교실 붕괴, 잠자는 학교는 이미 오래된 현실이고 경쟁과 자율이 없기 때문에 하향 평준화가 됐다며 교원 평가제의 내실화와 교육과정의 다양화를 통해 공교육 대개혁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최근 인천 지역 붉은 수돗물 사태뿐만 아니라 온수관 파열, 싱크홀, 통신구 화재 등 국민 인프라가 무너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매년 10조씩 투자해서 10년간 전국의 노후화된 인프라를 교체한다는 생명안전 인프라 뉴딜을 제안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원내대표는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자유와 책임의 정치로 경제를 살리고 안보 위기를 극복하고 나아가 민생을 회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